시작하겠습니다.
걔 나와서 뭐 상경 막 던지고.
아, 진짜?
규칙 제대로 알고 있었어요. 아니라 그랬는데 계속 맞다 그래가지고.
응.
그래서 결국 팔아줘도 돼, 팔아줘도 돼. 가서 아니잖아 이랬는데 끝나고 제가 치고 형 왜 그러니? 형 왜 뒤에 아들도 있어. 형 왜 그러니? 형 알고 있어요.
아, 처음 본 거. 처음 듣는 거.
되게 급박한 상황에서 그때 날도 갑자기 덥고 게임도 안 풀리고 이런데
그때 경기 나갔을 때?
인천 갔다.
이번 경기 전에?
네, 저 지났다고 그랬어요.
어,
그날 제가 진짜 상당, 그날 진짜 119 불러야 되는 줄 알았어요.
쥐난 것 때문에?
쥐가 너무 심하게 여기 앞쪽이랑,
갑자기 동시에 막 났어?
네, 여기 앞쪽이랑 배랑 배 여기 숨도 잘 안 쉬어지고.
배도 났어? 쥐난 거는 처음 들어봐.
저 옛날에 캐비지 엄청 많이 할 때 말고는 안 나봤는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일어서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근육이 뭉쳤나 보다.
일어서면 이게 팍 뜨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러면서 땀
그러니까 이제 배가 이렇게 뭉쳤나 보다.
승민이 형이 약 전화해서 약 사다.
아, 진짜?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던지는 거 봐. 미사일이야, 미사일. 그러니까 핸드볼처럼 이렇게 긁어서 던져. 의진이가 가끔 똑같이 밟아줄 때가 있어. 없는 데다 밟아줄 때.
와!
어이! Nice, nice. 천천히. Good shot. Good
아,
Nice.
shot!
한별! 한별 왜 안 때렸어? <laughs> 점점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아, 내가 진짜 대회 나가서 걔 누구냐? 걔 코난 마음을 알겠어.
아, 요번에 코너 없었고 형 있었죠.
이게 어, 응. 온갖 비난이 나한테 쏟아지더라고.
근데 진짜 저는
어,
형 저까지 없었잖아요.
걱정되는 게 그날 제가 지나기 전에
어.
코난 그만둘까봐 걱정 계속 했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게 좀 걱정이더라. 하도 뭐라 하니까.
너무 그러니까 심하게.
맞아. 근데 내가 코난 마음이 이해가 가더라. 진짜 이게 아.
이게 여기에 들어갈 것 같아.
여기 다 들어갑니다.
근데 더 뭐라 하니까 더 막 더 진짜 막 꽃갈 모자로 막 여기 보고 있는 것 같은
위축돼.
아, 나이스.
느낌.
조급해지지 맞아. 아, 이거.
조급해지고 막 시야도 안 보여. 시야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사람을 좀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자꾸.
그러니까 너무 막 몰아붙이니까.
혹시 몰라요. 성우 형이 그러면 편해지는 스타일일 수도 있어.
<laughs> 아이씨, 끔찍하네.
Good shot.
아, 야, 오른발도 달라.
보여줬는데 안 들어갔어.
오른발도 종경보다 세.
야, 너
나보다는 세지.
<laughs>
하필 좋게 형 비교했어요.
오.
아, 등을 잘 줘, 저분도. 한 달 뒤에. 와우. 좋다.
이게 좋아.
Good shot. Nice!
저기서 지쳤나 봐.
의지가 살아나네. 나이스, 나이스. 야, 멤버 좋다. 잘한다, 잘한다.
5분 했으니까 힘드신 분들 바꾸셔도 돼요.
우리는 너가 얘기하지 마. 알았어. 왜 우리 불안하게 만들어?
<laughs>
우리가 더 떨린단 말이야.
동영.
Good shot, good shot. Nice. 여기랑 또 저분이랑 해가지고 있을 때는 빨리빨리 돌리고 우리 가면 비비고 때리고 비비고.
되게 그렇지.
이겼는데 아, 내려가야 돼! 아, 소리 한번 했더니 파울 줘가지고 미안하다.
3대1, 3대1.
와.
교대, 교대. 교체, 교체 한 명 더. 4명 다 교체. 4명 다, 4명 다, 4명 다. 총경이 나가야 될걸?
끝까지. 아, 잘 좋아요. 사람 보는 거 좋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유 있게 하자. 천천히 하자.
와우.
아유, 씨. 나와, 나와, 나와.
와, 뭐야?
많다, 많다, 많다.
해결하자, 해결하자.
한 명 가라. 야, 이거 때려. 아, 야, 이거 너무 기다렸어. 에이, 에이. 아! 야, 종교 위치 좋아. 종교 위치 좋아. 총경아, 네가 멘트 데리고 들어가면 내가 들어갈게.
네.
연습 삼아 해보자.
네.
자리 잡아야 돼. 왼쪽 온다.
해결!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한 명 서줘, 한 명 서줘.
뒤에 하나 45. 혁준아, 네 뒤로 가야 돼. 왼쪽, 왼쪽. 잘 봐. 오른쪽 가야 돼.
쉬던 건 나갔네.
1대1.
쉬던 거.
좀 많이 갔다.
이 친구.
왼쪽. 타이트하게, 야, 이거 타이트하지 좋겠다. 경아! 아, 오른쪽 둘이야. 아이고, 다리 조심. 거기야. 거기서 다쳤어.
채영아, 나 저번에 거기서 다쳤대.
죄송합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하나 붙어요. 하나 붙었어요. 와, 나이스. 가운데, 종규야, 가운데, 가운데. 너무 너 지금 쌓여 있어.
오!
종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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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볼 때 너 갇혀 있어. 야, 이거 플레이야, 플레이야.
때려.
와! 재판 괜찮아, 재판 괜찮아. 라인 올렸다, 막았어. 뒤에, 뒤에 있어.
좋아, 가자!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와! Nice, nice. 45 총경이가 막아야겠다. 종규야, 끝까지 붙어줘, 이 사람은. 종규야 왼쪽. 나이스, 좋다. 빈자리 확인, 빈자리 확인.
좋아, 움직임 좋아.
준 사람 봐요.
어, 정말 좋아. 하보.
야, 나이스. 3대1, 3대1. 종규야 밟아도 돼, 종규야.
<coughs> 총경이가 뒤에서 슛해. 넣어줘, 넣어줘. 파포 넣어줘. 아, 나이스.
와,
바로.
들어오는 거 잡자. 들어오는 거 잡자. 들어오는 거 잡자. 혼자 해, 혼자.
왼쪽 하나.
내가 반대 할게, 내가 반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3번, 3번, 3번.
여기서 일로 가서 잘라야 돼. 아니, 송경 여기 앞에.
4초 해라, 4초 해라.
야, 이거 슈팅 각이야.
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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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비.
왼쪽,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야. 패스 good, 패스 good. 교체 가능, 교체 가능.
야!
아, 정원이!
나이스, 나이스.
1분, 1분.
가운데, 가운데.
뒤에 킥!
자, 빈자리 확인, 빈자리 확인.
1분, 1분.
나가면 끝나겠습니다.
나가면 끝낼게요.
살아있다.
공간 주면은 이거 들어온다. 제발! 왼쪽, 오른쪽. 야, 엄청. 준 사람, 준 사람.
좋아요.